오늘 엄마가 오염이 안 된다는 로터스 패브릭 소파를 사오셨다. 오염이 안 되는 소파라는데 정말 그럴까? 나는 수학과 증명해야 믿을 수 있다. 따라서 실험을 통해 이 명제를 증명해보겠다. 피에이치 삼 점 영의 톡 쏘는 콜라. 과연 이 소파를 더럽힐 수 있을까? 일단 한 모금 마시고 시작해보겠다. 로터스 패브릭 소파는 콜라에도 끄떡없었다. 비록 내 몸은 젖었지만 오늘도 난 수학인다웠다. 증명을 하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다.